안녕하세요. 생각을 깨우는 책한구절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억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 중에서 포기하지 마, 이 주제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 주제에서는 등장인물이 나오는데요. 히로시와 우주님. 먼저 등장인물 소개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히로시, 본명 고이케 히로시, 삼십육 세 센다이에 살고 있다. 트럭 운전을 하면서 칠 년 동안 모은 돈을 투자해 그동안 꿈꾸었던 의류점을 열었다. 무모하게 시작했지만 고객은 찾아오지 않았고 유지비와 제품 구입 비용 등이 더해져 이천만 엔의 빚을 지게 되었다. 매일 변제 금액이 사십만 엔을 넘지만 원금은 줄지 않아 파산 지경에 이르렀고 자살 직전까지 몰리는 상황이 되었다. 우주님, 본명 위대한 우주신. 히로시의 비명 같은 외침을 듣고 갑자기 나타나 자칭 우주신이라고 말한다. 늘 강한 말투를 사용하지만 아무래도 히로시를 예전부터 알고 있는 듯하다. 스파르타식 지도를 통해서 히로시의 인생을 역전시켜주기 위해 노력한다. 포기하지 마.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인생의 밑바닥을 맛보고 있을 때 나는 벼랑 끝에서 아주 강력하고 자신감 넘치는 우주님을 만났다. 십이 년 전에 나는 내가 꿈꾸었던 것과는 다른 예상 밖의 결과 때문에 인생에 괴멸될 상태에 놓여 있었다. 나는 칠 년 동안 모은 돈으로 집 근처에 가게를 냈다. 그동안 꿈꾸었던 의류점이었다. 그렇게 꿈꾸었던 일이었지만 상품은 팔리지 않았고 파리만 날리는 날이 계속되었다. 하지만 그만둘 용기도 없었던 나는 꿈을 접을 수 없다라는 생각에 빚을 냈다. 처음에는 은행에서만 돈을 빌렸지만 부족해지자 소비자 금융에도 손을 내밀었고 결국 사채에까지 손을 댔다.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총 이천만 엔, 약 이억 원이 넘는 빚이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다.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해도 이제 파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말만 돌아왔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포기하고 있었다. 그렇다. 나조차도. 친구는 물론이고 애인과도 헤어진 나는 인생의 밑바닥에서 내동댕이 쳐진 상태였다. 운전을 하고 있어도 화장실에 앉아 있어도 참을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죽는 게 나을지 몰라. 그런 생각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내 빚보증을 서준 사람이 부모님이라서 죽을 수도 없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욕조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모든 것이 끝나버리면 편할 텐데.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것은 내 마음의 목소리였다. 샤워기의 물줄기와 눈물이 뒤섞인 몰골로 나는 중얼거렸다. 이제 의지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하느님, 부처님, 조상님, 우주님. 바로 그때였다. 야, 히로시, 나 불렀냐? 어, 응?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라니? 저는 누군지 모르는데요. 저리 가세요. 이봐, 모처럼 재미있는 일을 만들어 놓고 지금 그만두면 아깝잖아. 재미있는 일? 아니, 그보다 도대체 누구세요? 나? 내가 조금 전에 불렀잖아. 우주님 하고. 네? 우주님? 뭐 실제로는 교신을 담당하고 있는 것뿐이지만 그래서 나를 부를 정도라면 너 정말 해볼 생각이 있는 거지? 네? 뭘... 뭐냐니. 우주에 주문하는 건 말이야. 그렇게 하려고 나를 부른 거잖아. 우주의 주문을? 주문이라니요, 무슨. 너 빚 때문에 머릿속이 엉망진창이지. 주문이 뭐냐고? 너의 소원을 내가 우주에 전달해주는 거잖아. 소원? 우주의 소원을? 저는 지금 우주의 소원이나 빌고 있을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저의 인생은 죽느냐 아니면 어딘가에 콕 숨어버리느냐 하는 길밖에 남아있지 않다고요. 숨어? 그거 좋지. 이천만 원 빚을 지고 피해서 숨어버린다? 그리고 그리고 인생 대역전? 흠, 꽤 재미있는 일 같은데. 재미있는 일이라니요. 지금 제게는 그 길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의 주문은 대역전극을 바란다라는 거잖아. 네? 저의 인생이 역전될 수 있다고요? 응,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당연히 되지. 그래서 나를 부른 거잖아. 아, 아니 그게 상대방이 누군지조차도 모르고 있는데 무슨. 에이, 정말 피곤하네. 그러니까 주문을 할 거야 말 거야. 뭐든지 들어줄 테니까 빨리 결정하라고. 뭐든지? 정말요? 그, 그럼 부탁합니다. 인생 대역전. 아, 숨어 사는 것은 싫어요. 정말 들어주실 건가요? 당연하지. 우주는 두말하지 않아. 규칙만 정확하게 지키면 돼. 규칙? 그게 뭔데요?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날부터 강력하고 자신감 넘치는 우주님의 스파르타 수업이 시작되었다. 소원을 이루는 힌트를 전해 듣고 그것을 매일 실행한 나는 구 년 만에 이천만 원 빚을 완전히 변제할 수 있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당시의 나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마치 꿈처럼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다. 우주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다. 우주님의 스파르타 수업 일 교시의 핵심 내용만 공유하겠습니다. 말버릇을 긍정적으로 바꿀 것, 이게 첫 번째 수업입니다. 나는 역시 대단해. 나는 역시 쓸모없는 사람이야. 당신의 말버릇은 어느 쪽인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평소에 무슨 말을 하는가에 따라 인생이 바뀌고 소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런 말이 존재하는 이유는 말이 곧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시작을 나는 역시 대단해 이 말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